나이가 들수록 행복이 멀어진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아요. 젊을 땐 분명히 웃을 일도 많았는데 요즘은 마음이 쉽게 지치죠. 하지만 사실 지금이야말로 진짜 행복을 배울 수 있는 시기입니다. 세월이 준 지혜와 여유 속에서 마음의 행복을 다시 찾을 수 있으니까요. 일부. 행복의 기준을 바꾸면 인생이 편안해집니다. 젊은 시절엔 늘 비교 속에 살았습니다. 남보다 잘 살아야 한다. 내 아이가 남보다 뛰어나야 한다. 그 경쟁 속에서 마음은 늘 긴장하고 불안했죠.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깨닫게 됩니다. 행복은 남보다 앞서서가 아니라 내 안의 평화를 찾는 데 있다는 걸. 다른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나만의 기준으로 하루를 바라보면 세상이 훨씬 따뜻하게 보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생각을 해보세요. 오늘 아침 눈을 떴다는 것, 따뜻한 햇살이 들어온다는 것, 내가 좋아하는 커피 한 잔을 마실 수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이미 축복이에요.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히 우리 곁에 머물러 있습니다. 2부. 감사는 마음의 비타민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무엇이 부족한가를 먼저 찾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이 고마운가를 바라보는 순간 세상이 전혀 다르게 보이죠. 감사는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마음을 바꾸는 힘이에요. 오늘을 떠올려 보세요. 누군가 나에게 건넨 미소, 우연히 들은 새소리, 따뜻한 밥 한 끼. 이런 사소한 순간들이 사실은 행복의 조각입니다. 감사 일기를 써보는 것도 좋아요. 하루에 단 세 가지만 써보세요. 오늘도 눈을 떴다. 날씨가 좋았다. 누군가 내 안부를 물어줬다. 그렇게 하루를 마무리하면 내일이 훨씬 부드럽게 다가옵니다. 3부. 관계가 행복을 만듭니다. 하버드대 75년 인생 연구에 따르면 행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관계였습니다. 나이가 들면 친구도 직장 동료도 점점 줄어듭니다. 하지만 관계의 수보다 질이 중요합니다. 단 한 명이라도 진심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먼저 연락하면 민폐 아닐까? 괜히 귀찮게 하는 건 아닐까? 하지만 아닙니다. 먼저 손 내미는 용기가 관계를 살립니다. 오랜만이야, 잘 지내? 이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꾸고 나의 마음도 따뜻하게 만듭니다. 4부.
몸이 아니라 마음이 나이를 먹습니다. 나이 든다는 건 단지 몸이 변하는 게 아닙니다. 마음이 얼마나 유연하냐에 따라 인생의 색깔이 달라집니다. 새로운 걸 배우고 낯선 걸 시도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젊음이에요. 스마트폰 배우기, 글쓰기, 그림, 텃밭 가꾸기, 봉사활동. 어떤 것이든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나를 살아있게 만드는 일을 찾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해볼까? 그 생각이 바로 행복의 시작입니다. 5부. 자신을 위한 시간을 허락하세요. 평생 누군가를 위해 살아왔습니다. 자식, 가족, 사회. 하지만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도 됩니다. 하루 10분이라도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책을 읽거나 좋아하는 노래를 듣거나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멍하니 햇살을 바라보는 것도 충분히 좋은 휴식입니다. 쉼은 게으름이 아니라 마음의 회복이에요. 잠시 멈추면 비로소 내 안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6부. 행복은 결국 선택입니다. 같은 하루라도 마음의 선택에 따라 완전히 달라집니다. 불평을 선택하면 하루가 무겁고 감사를 선택하면 하루가 따뜻합니다. 행복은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 내가 만들어가는 마음의 습관입니다. 오늘 하루 불안 대신 평화를, 후회 대신 감사를 선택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괜찮아, 지금도 충분해. 그 한마디가 마음의 짐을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7부. 시니어의 삶 그 자체가 선물입니다. 살아온 세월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외로웠고 때로는 상처도 많았지만 그 모든 것이 나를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이미 완성된 한 편의 이야기입니다. 지금의 나 그 자체로 충분히 빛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행복은 불완전함 속에서 미소 지을 줄 아는 힘이니까요. 오늘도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수고했어. 그리고 고마워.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행복이 깃들길 바랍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행복은 나이가 아닌 마음이 결정합니다. 시니어를 위한 모든 것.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행복을 나눠요.